자, 오늘 해볼 거는 이제 첫 번째 녹화, 칼날비 다리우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반, 나 랭겜 돌리는 줄 알았는데 일반이었더라고. 클릭에, 보니까. 근데 이렇게 수락 누르고 보니까 일반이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잤던 거지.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메르무비를 보니까 딜다리 가면은 굉장히 셀 것 같더라고.
명령은 내가 내린다.
탱다리가 저 정도 하는데 설마 딜다리가, 지금 대가리 찢는 상쾌함을 맛보려고 지금 이러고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후퇴란 없다.
차라리 2 찍어서 딜교하는 거 어때? 독이네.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좀 더 빠르게 하기 위해 이렇게라도 이겼으면 된 거요. 왜냐면은 이게 아예 못 이길 수도 있었어. 2를 찍은 판단이 아주 좋은 판단이었어. 진짜 이렇게라도 이겨야 됐어.
난 멈추지 않는다.
쓸데없이 맞아주는 것보다 그냥 이러고 있을란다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Q는 언제든 찍어도 돼. 가장 중요한 거는 견제를 얼마나 당하냐야. 한번 봐볼게. 싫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봤지? 봤지? 이거 진짜 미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왜 칼날비가 이게 라인전 최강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고 뭐고 그냥 못 찍으면 뒤져야지, 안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재사용 대기시간. 아니야, W를 바로 찍어버려 그냥. 좋아, 이 정도면 됐어? 뭐 더 이득 바라는 거는 좀 옳지 않은 생각 같으니까. 응, 옳지 않아. 어쩔. 아, 집 가자 그냥. W 찍어버리고. 뭐가지? 원래 뭐다? 몰락이다. 몰락 구인수 유령무희 부대 수천 완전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다 딜다리는 이게 세. 평타가 패시브가 출혈이 너무 세. 아주 좋아. 아씨, 아깝다. 하지만 W 찍은 만큼 대가가 상당히 못 맞으면 그만큼 도박이 성공을 못하는 거지. 그럼 이 진짜 도박이야. 크다. 이건 크다. 자, 미니언 따라서 갑니다.
아, 아프잖아. 아, 진짜 오지게 딜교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못 끄니까 이거 참 불편하게 한다. 오냐 안 오냐? 안 오면 내가 가줄게. 한 번은 온다. 얘가 골드가 아닌 이상 한 번은 온다. 그 한 번을 잘 노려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와, 존나 아까워. 바로 슬로우 붙이도록. 점점 망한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가자. 진짜 못하면 그만큼 좆대. 알지? 내가 계속 이렇게 못하면 좆된다 말하는 거는 진짜 좆되기 때문이야. 와, 이걸?
처치했습니다.
굉장하다.
더블 킬.
우뚝 서리라.
응, 73초면은 그냥 대포 들어오는 시간이다 생각해야지. 아니 미친. 라인 클리어가 조금 쓰레기인 거 빼고는 다 좋다. 참 이게 힘들어.
적을 당했습니다.
아! 턴이 너무 느려. 이거 가져야겠어.
실수하지 마.
학살 중입니다.
나 재밌을 듯. 드락사르야, 드락사르.
제압되었습니다.
답은 드락사르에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하지? 티모가 없네. 근데 없어? 이거라도 먹을까? 얘 뭐하냐? 나 이거 없으면 못 살아. 렌즈가 있어야 돼 나는. 아, 이런 미친년이. 아, 이거지. 친구 두 명이요. <laughs> 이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닥쳐. 이것만 갈 거야.
명령은 내가 내리.
아씨, 맞아버렸냐?
진짜 근데 딜을 가면은 다리로 딜 가면 후반 좀 애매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반 빼곤 다 좋겠다. 야, 얘 여기까지 왔었냐? 야스오가 대단한 놈이었네. 그걸 버틴다고? 나 티모 어디 갔나 했더니 미드에 있었구나, 얘가. 내가 가져갈게.
곧 포탑이 사라집니다.
아, 씨발.
도저히
허. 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 어리석은 녀석을 구제해 주시옵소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제목 뭐라 하지? 야, 일반에서 이렇게 성공하는 거 처음인데.
관용은 없다.
모랑드락으로 부시에서 조지는 거야. 부시에서 바로 어 뭐야 할 때 평평평 궁. 이게 지금 내 콤보인데 과연 될까? 아, 굉장히 재밌어 솔직히. 야, 이 정도면 굉장히 재밌는 거라고. 와, 이런 개 음흉한 새끼를 봤나. 이런 개 음흉한 새끼를 봤나, 어? 뒤질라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기모띠에. 아우, 기모띠에. 너무 기모띠에. 이 진짜 다리 개못하는 건데 이긴다. 야, 그럼 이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멈추지 않는다.
맨날 이 식으로 죽고만 얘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 못 처리하고 다리, 아니 그 바위가 처리하고. 맨날 이 식이야.
30초만 뻐기면 또 킬 갖고 오겠다. 아, 이게 슬로우 있으니까 진짜 그냥 다르네. 야, 이거 니달리 개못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잘해버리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재미없겠다. 맨날 여기 놓는다 얘는. 네가 포탑 깨든 말든 내가 톱을 먹어버렸거든.
파괴되었습니다.
상관이 없었어. 여기서 티모가 부시로 나온다. 그럼 난 죽어야지. 와, 거의 뭐 진물이네. 뻔하다는 거 봐라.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미드로 내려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예 죽도를 가버려야겠구나. 그냥 작정하고 딜 가야겠다. 몰왕 필요가 없어. 어차피 죽도를 가버려야 돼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400원이냐? 하긴 뭐 3,400원 할만해. 2,800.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다 살 수 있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제압되었습니다.
팔아버려. 오직 딜이다 이제. 뭐가지?
경계하도록.
유치아 들었으면 뭐가 좋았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가 뒤진다 니. 텔 궁 빠졌어요. 아니 지금 블루를 먹을 때냐?
한 대 때릴 때가 됐는데, 그지? 아우, 뚜벅이. 미치겠네, 진짜 뚜벅이. 아, 슬로우가 없으니까 못 잡긴 하겠다. 아, 진짜 아쉽다. 차라리 몰왕이 슬로우가 붙어있어서 더 좋을 수도 있었네.
녹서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적 더블 킬.
바로 앞에 있는 걸 밟아버리네.
적 트리플 킬.
아씨, 서렌이다 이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좀 잘 되나 했더니 이게 문제였네. 어? 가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평타 안 돼가지고 아주 뒤지게 끄네.
실수하지 마라.
아, 뭐야, bottom carry야? 아씨, 몰왕 왜 팔았지?
후퇴란 없다.
역시 나는 약에 재주가 없어. 아니 씨발, 근데 베인이었구나. 몰왕 왜 팔았지? 어? 대포를 놓쳐서 내가 티모한테 지는 거 아닐까?
적은 전설적.
뭐야? 왜 집을 안 가지? 신발도 안 산 거 맞네. 어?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예전엔 신발 민병대 샀는데 개꿀잼이었는데. 알고 있었네. 어, 이거?
야! 장막 제대로 안 피냐? 야, 저 장막은 너무하지 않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죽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티모 혼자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못 잡냐? 야, 그걸 못 잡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후반 갈수록 진다 했더니 진짜 지고 있네. 아유. 뭐야, 왜 이렇게 이씨. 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난 아닌 거야? 왜 어딘가에 티모 있거든요? 아, 진짜. 얘 이게 문제야. 아, 진짜 몰왕 왜 팔았냐? 우와, 미친, 그걸 피했어. 니달리 W 그냥 피해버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스오 개암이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말할 게 아니지 않냐고? 아니, 뭐 어때?
명령은 내가 내린다.
서렌 서렌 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만 더 Q 쳐봐.
적 더블 킬.
아, 야, 실명 언제까지 가냐?
학살 중입니다.
오호호, 오호호. 야, 쟤 왜 이렇게 정확하게 놓냐?
내 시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참 미친. 와, 개쩌네.
마무리.
서렌이다.
패배.
와, 존나 아쉽다 이거.